감히 오레이드를 픽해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는 말파이트 가야지. <laughs> 오레이드 말파이트 바로 픽 박아야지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그로 끌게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. <laughs> 이게 잡고 죽는다 생각이 뇌 그래 그래 이거지. 이게 왜 앞을 썼냐? 난 자꾸 죽겠다, 어차피 죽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. 그 바로 꼬리 살랑살랑 그냥 미쳐가지고 날 오잖아 그냥. 친구야 이제 안 될 텐데? 친구야 이 정도 오면은 너도 알아야지. 아, 아, 또 미는데요 이거? 형? 이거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밀어 이 새끼고. 아, 또 미는데요? 빠져버리기. 아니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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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그만! 그만! 아, 텔 타고 아, 텔 타고, 텔 타고. 어허! 아찔했어요. 여기까지 빤스랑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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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들어오게? 와봐, 이 새끼야. 난 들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난 들어가. 왜? 그게, 그게, 그게 믿으니까. 버티죠? 느려지게 이속 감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하는 게, 어, 안 하는 게, 안 하는 게, 안 하는 게. 그만, 그만. 아, 이거지. 야, 한 날 먹고, 한 날 먹고, 한 날 먹고 가. 난 들어가지. 어, 말파이트인데. <laughs> 현란해. 자, 리신 떠주고. 어, 믿음이 하긴 하거든? 어디 간지 모르겠어. 좀 처맞고 울러 갔나? 아, 집 갔다 왔어? 그래, 집 갔다 왔어? 잘 갔다 왔어? 잘 보냈어, 집에서? 여유로운 밤을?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못 잡잖아, 알잖아. 너 나 못 잡잖아. 아니, 못 잡는 거 아는데 왜 이렇게 집착해? 좀 실망스럽게? 나 미 플래시 받았고? 아, 대포 때문에 집을 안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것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네? 뭐 어쩔 수 있는데, 니가. 뭐 어쩔 수 있는데. 좋아? 박아줄게, 그러면은.
처치했습니다.
내한테 박히는 게 좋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박아줄게. 기꺼이 박아드립니다, 저는. <laughs> 아, 나한테 박히는 게 좋나봐. 집을 안 가고 박히고 싶어하네? 박아줘야지, 그러면은.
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거, 어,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데리고 내, 아, 내, 내려가는 거 못 봤나? 이건 좀 실망스러운데? 노플이야? 아니 내려가는 거 봤는데 씨에스를 먹고 있네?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아무것도 못했네 근데? 나이스. 오! <laughs> 그! 어? 포그라 먹고 있읍시다. 할 것도 없는데. 뭐지 이거? 뭐지? 뭐지? 아 씨발!
학살 중
잡았어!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으니까 한잔해! <laughs> 멈출 수 없었어. 도중에 멈추는 행위를 할 수 없었어. 난 말파이트니까. <laughs> 맞아. 미친 새끼인가? 또라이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라이세요? 말했잖아 안 뺀다고. 또라이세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라이세요? 또라이세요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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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처치했습니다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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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인가? 어디서? 뭐 이 새끼야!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말바꿈 새끼야. <laughs> 미쳤나? 컷.
포탑을
먹자. 아 이제 참 이걸 이해를 못하면 나는 안타깝다 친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 못 이기는 상황을 이거 이해 못하면은 어 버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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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거. Stop it 좋은 stop it. 아 나 진짜 박아버리고 싶네 씹새끼. 박지 뭐. 박지 뭐. 어! 아! 나이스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근데 이게 박는 걸 못 참아버렸다 할까? 아니 우리야! 야 우리 궁이야 우리 궁. 아니 감이 좋으시네. 우리 궁이에요 우리 궁. <laughs> 우리 궁을 피해버리네. 지시는 거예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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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지, 지시는 거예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음, 냠냠냠냠냠. 비켜. 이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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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라. 미쳤어? 미쳤어 이래라?
미쳤어 이래라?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미쳤어 이래라? 어디서 말파이트 앞에서 씨, 재롱을 피우려고 해 새끼야. 뒤질라고. 어딨어 어딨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돼 안돼 이래라. 아우 뭐야 이거. 이거 졌어요? 안타깝네. 깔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부금 틀 필요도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짜kill이니까. 아 참 이게 안타까워 우리 원딜이가. 이게 이게 안타깝거든. 태워주기? <laughs> 태워 죽여버리기? 불타라 원딜. 참 그래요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물어보자. 나 내가 어? 니들이 뭘 할 수 있냐 물어보자. 내가 좀 친구야. 왜 그러는 거야? 귀찮게? 꺼져 이 새끼들아. 어? 정신을 못 차리네. 응? 정신을 못 차리네? 정신을 정신을 정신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! 한잔해! 씹어 먹잖아. 어. 아우 씨, 저 새끼 날린 거 봐라. 캐리. 다람쥐 날린 거야. Pick pick. It's easy. 어디 감히 오래든 픽해. Easy.
승리.
Carry.